아, 쓰레기 버려야 되겠다.
아, 배고파.
뭐 먹을 거 없나? 왜 이렇게 없지?
그러게, 오늘따라 먹을 게 없네.
흥, 배고파. 먹을 거. 우와, 먹을 거다.
우와, 먹을 거다. 쩝쩝.
꾸액.
꾸액.
쓰레기 버리지 말걸 괜히 버렸다. 쓰레기 버릴 데가 없네.
야, 너 먹을 거 있냐?
우리는 없어.
저리 비켜. 내가 다 먹을 거야.
야, 죽고 싶냐?
어, 아니요. 다 같이 먹자.
그래야지. 하하.
쩝쩝. 아, 맛있다.
그러게, 하하. 아, 쓰레기 버려야 되겠다.
야, 한성재, 좀만 앞으로. 됐어. 이 정도면 되겠다. 안녕? 안녕하세요.
누구세요?
<laughs>
어.
네, 자유시간 맛있으셨어요?
아니요, 맛없어요.
아, 그럼 먹지 말고 뱉어주세요.
뱉을게요.
뱉어봐요, 뱉어봐.
싫어요.
에이, 뱉으시지. 안녕.